하나의 임팩트를 줘야 되거든요.
확실한 거 하나. 맞아, 맞아. 나 그때 찍은 사진이 아직도 있는데 그 사진을 보면 아직도 행복해. 딱 받았을 때 와우 하는 거 아니야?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환장의 짝꿍의 은하 반갑습니다.
주연입니다.
오늘은 어쨌든 저희가 삼십 대 친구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뭐죠?
삼십 대인 거 말아야 돼. <laughs> 아, 삼십 대 초반, 삼십 대 초반이고 은하가 지난주에 생일이었어요.
어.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달에 또 생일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아, 이번 주에 또 뭐를 좀 소개해드릴까 하다가 받고 싶은 선물, 생각만 해도 행복하잖아.
어. 와! 응, 응, 응.
그래서 삼십 대 여자들이 받으면 좋을 법한 어, 생일 선물을 좀 추천을 도와드릴 텐데
그러니까 요런 거 좋아한다. 어. 오만 원대, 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오십만 원대, 그리고 백만 원대까지 좀 다양하게 한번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어, 가격대별로. 좋아요.
시작해볼까?
가격대별로 추천드리니까 그거는 선물을 해보셔도 되고 또 다양하게 이거 했는데 반응 좋더라 하는 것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도 좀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좋다. 어, 그래서 삼십 대 여성인 분들, 삼십 대 여성인 분들에게 선물을 하려고 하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 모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나는 꼭 그런 분들이 저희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삼십 대 여자한테 선물을 해서 좀 이렇게 호감을 얻고 싶다거나 여자친구한테 첫 선물을 하거나 고민이 되시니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실 거 아니야.
제발! 음. 오, 오. 음, 음, 음.
저희가 <laughs> 추천해드리는 거안을 선물해보시면은 좀 성공적일 거예요.
음. 음, 먼, 음.
근데 실용적 그리고 완전 행복 추구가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의 취향 거 좀 맞추시는 거 추천.
이지. 아. 좋아요. 그러면 첫 번째로 일단 한 오만 원 미만의 좀 가성비 괜찮은 선물로 한번 뽑아볼 건데, 전 최근에 이제 생일이었어가지고 진짜 오만 원 미만의 카카오톡 선물하기 선물들은 거의 다 받아본 것 같거든요.
음. <laughs> 어. 그치, 그치.
저는 또 이에스티제이들 아마 공감하실 건데 아무거나 받는 스타일이 아니라 나는 내가 받고 싶은 걸 찜해놔.
음.
나에게 필요한 걸 사줬으면 좋겠어.
아, 진짜?
난 다 찜해놔. 어.
그럼 너무 좋네. 오히려 그냥 그거 보고 선물해주기 좋잖아.
완벽하게. 어, 그래서 근데 이제 한 명이 생일 끝나고 한 이틀 뒤에 주느라고 이미 이제 선물 다 받아버려가지고 없었나 봐.
어어어. 어어어어. 어.
그래서 본인이 고른 걸 줬는데 내가 받고 싶어서 찜해놨던 것보다 더 좋은 거야.
뭔데?
바로 짜잔! <laughs> 어쩔 수 없는 샤넬인가 봐.
아, 뭐야!
근데 아니 근데 저는 핸드크림이 뭐 팔만 원, 구만 원이면 솔직히 실용적이다라고 생각하진 않는단 말이죠.
<laughs> 아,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안 좋아했을 건데 이건 뭐냐면 진짜 요거는 너무 괜찮았어. 짜잔! 샤넬 거울이에요. 사실 거울은 미니 가방에 쏙 그냥 항상 넣고 다니잖아요.
어.
너무 실용적이야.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내 마음에 쏙 드는데, 이거 아니, 이게 아니라 실용적이지 않잖아.
어머, 왜 뺏어갈 것 같아. 어? 실용적이지. 왜냐면은
아니, 거울을 이 돈 주고 산다는 실용적이지 않잖아.
거울이 아니라 샤넬 거울이고, 어, 왜냐면 얘는 영구적인 거야.
음. 이건 괜찮아? 효율적이지 않은데?
아니지. 이건 다 쓴다의 개념이 아닌 평생 쓸 수 있는 거울.
평생 쓸 수 있어서 효율적인 거네?
그러면은 어, 평생인데 샤넬이고, 근데 이게 카카오톡 선물을 찾아보니까 사만 일천 원.
음.
괜찮지 않아? 오만 원 미만의 제일 그냥 어.
괜찮긴 해요. 이에스에프피로서도 좋은 선물인 것 같은데 효율성을 중요시하는 에티제가 마음에 든다는 좀 신기하긴 하지만 어쨌든 영원한 선물이기 때문에 괜찮다.
음. 아! 아니야. 에, 어, 왜냐면 에티제들이 그러면 명품을 아예 안 사고 안 좋아하는 게 아니거든.
어어어.
명품에서의 또 실용과 효율이 또 있는 거야.
효율. 어. 일단 어쨌든 쇼핑백부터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샤넬 거울, 요 에티제가 추천해드리는 오만 원 미만의 선물이었고요.
어, 예뻤어. 네.
저는 그냥 가장 고민이시라면 좀 대중적인, 저는 그래서 오만 원 미만을 찾으신다면 약간 썸 단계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거든요.
응. 응. 응, 응.
립밤 추천할게요. 가장 대중적으로.
맞아, 대중적이야.
왜냐면 립스틱은 또 컬러도 고민을 해야 되는데 딱 정해드릴게요.
음, 음, 음.
디올 가셔서 립글로즈 혹은 립밤 사시면 컬러도 이렇게 진하지 않으면서 뭔가 썸남이 주는 그 뭔가 내 립에 대한 그 느낌 있잖아.
오. 어머!
그리고 선물을 어, 약간 그런 느낌?
어머, 어머, 조만간 뽀뽀를 하자는 거야.
그리고 받았을 때 어쨌든 그걸 매일매일 쓰면서 선물 준 사람을 어쩔 수 없이 기억한단 말이야.
맞아. 생각하게 돼, 맞아.
근데 그게 입술에 바르면서 썸남을 생각한다는 선물을 오만 원 이하로 좀 받을 수 있으면 어찌됐든 실패는 없거든요, 립밤은.
좋다. 음.
우리 여자들은 꾸준하게 쓰기도 하고 립스틱을 발라도 립밤을 바르기 때문에 디올 립밤 사세요.
맞아. 어.
오만 원 미만 완전 강추.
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만 원을 넘어서 한 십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십만 원대. 어. 이제 좀 한 두세 달 정도 사귀었다.
음. 음.
그 정도 추천?
저는 사실 주연이가 이번에 저한테 니트를 선물해줬잖아요.
아, 맞아요.
딱 그거. 너무 좋았어.
이거는 더 많이 말해. <laughs> 더 많이 말해.
<laughs> 조장하는데요, 얘. 아니, 제가 그 그로브 거였나요?
어. 맞아, 맞아요. 그로브.
그로브의 그 차콜 컬러 니트를 주연이가 입은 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또 회친자여가지고 솔드 아웃인 거예요. 근데 이번에 주연이가 제가 그거를 마음에 든다 했던 걸 기억해두고 이번 에스에스 시즌에 여름 회색깔, 어, 조금 쿨한 컬러로 또 새로 나온 거를 싹 get해가지고 선물을 사줬는데, 사실 니트 같은 경우는 뭐 삼, 사만 원대랑 확실히 십만 원 가까운 거랑 퀄 차이가 나잖아요.
신상. 맞아요. 음, 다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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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되게 근사한 깔끔한 기본 니트를 딱 선물 받았을 때 너무 좋았고, 그걸 주연이 같은 여자친구한테 받아도 좋지만 혹시나 남, 썸 타거나 남자친구가 이렇게 니트 괜찮은 거 선물해주면 난 괜찮이 잘 입을 것 같아.
응. 그치, 근데 어렵지. 그 사람의 취향을 잘 알긴 해야 돼서 일단 대중적으로 좀 할 수 있는 선물들을 추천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어. 뭔데? 뭐?
십만 원대.
응.
은하 먼저 말해봐.
없는데? <laughs> 아, 뭐 있어? 십만 원대?
추천템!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쨌든 십만 원 정도로 선물을 해야 된다면 사실 받고 싶은 건 운동화거든?
응. 응.
이제 봄이니까 운동화 같은 거 좀 가볍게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
음.
요즘 아디다스 가젤 라인이 또 다시 떠오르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지금 이에스에프피이기도 하고 이제 약간, 약간 연애, 연애 이런 느낌으로 지금 답변을 하고 있잖아.
스니커즈? 음.
근데 난 진짜 그런 것 빼고 딱 이에스티제이로 말해볼까?
실용성? 어.
어, 주유권 오만 원짜리. 십만 원대? 그냥 한우요, 한우. <laughs>
아, 명절이세요? <laughs> 아니, 내가 고기 사주는 게 좋아? 니트 사주는 게 좋아?
아, 근데 그치, 니트지.
갖고 싶었던 니트인데.
감성이 있긴 하네.
<laughs> 샤넬이 무너졌잖아요.
어, 무너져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주유권이 좋아, 샤넬이 좋아.
샤넬.
아, 이것 봐. <laughs> 자, 그러면 솔직히 삼십 대는요, 우리 삼십만 원부터 시작하자.
그래.
어.
그 정도 주면 또 그만큼 돌아오니까 서로 기분 좋게.
음. 맞아, 맞아.
음.
자, 어쨌든 삼십만 원대 선물 추천 도와드릴게요. 음.
저는 그냥 삼십만 원이면 제일 무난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게 스카프니까. 어.
어, 너무 좋지.
그냥 디올 뿌띠 스카프 정도?
어.
그리고 에르메스는 또 스카프가 이렇게 예쁜 동그라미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가 있잖아. 그거 모으는 재미가 또 삼십 대 여성분들 아마 생길 거고 사십 대, 오십 대까지도 쓰는 거라서 에르메스 스카프는 뭐 목에도 둘렀다가 헤어에도 둘렀다가 가방에도 둘렀다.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케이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에르메스가 좋고, 나 뭐 디올?
어, 그래서 에르메스 트윌리 라인, 그리고 디올 미차, 그리고 루이비통도 괜찮긴 한데 이게 루이비통 패턴이 조금 과해서 방도는 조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고, 에르메스나 디올 스카프.
어. 그치. 호불호가 좀 있어. 어. 음. 는 대중을 안 탄다. 그리고 내 여자친구가 조금 여성스럽다 하면은 디올이 더 나을 것 같고, 조금 커리어 우먼, 일 잘할 이런 느낌이면 루이비통은 결국에는 이제 성공한 여성 이런 이미지다 보니까 그런 거로 또 괜찮을 것 같아.
맞아요. 응, 응. 음. 맞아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하시면 디올 미차 중에 오블리크 라인 가시면 이게 호불호가 없어요.
어, 예뻐. 맞아.
그 중에서 밝은 컬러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없어. 그건 나도 좋아. 어, 좋아요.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만 추천 더 하고 싶어.
응.
삼십만 원대는 저는 향수 라인도 조금 추천을 드려요.
아,
그 선물 받으시는 분이 삼십 대라면 이젠 향수도 좀 이렇게 쓰실 나이란 말이에요.
응.
브랜드로 치면은 대표적으로 사랑을 받는 향수들이 바이레도도 있고, 그다음에 르라보라던가 혹은 여성스러운 분들 계시면 산타마리아 노벨라 프리지아도 괜찮고, 그리고 제 필살기고 제 살냄새로 붙이고 다니는 향수가 있는데 퍼퓸 드 말리의 발라야, 그것도 삼십만 원대로 프로모션 받으시면 구매하실 수 있어가지고 향수도 조금 추천드릴게요.
응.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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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거는 약간 평소에 향수를 좀 좋아한다 해야 삼십만 원대 해야 좋아.
음, 그것도 맞아.
어, 여자친구의 취향을 그때 좀 아실 거니까 취향에 따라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 삼십만 원대 하나 더 생각났어.
음? 뭐, 뭐, 뭐.
친구 간에 선물한다 이러면 난 뷰티 디바이스잖아.
아, 아. 아니, 이거 친구가 주면 진짜 고마울 것 같고, 남자친구가 주면은, 아, 자, 잠깐만.
삼십만 원. 또 남자친구가 <laughs> 주면 약간 생각하게 돼. 아씨, 뭐지?
그러니까 고마운데.
관리를 좀 하라는 건가? 그러니까 남자친구들은 뷰티 기기는 사주지 마세요. 근데 여자친구들끼리 한 삼십만 원대로 뭔가 뭐 계를 해가지고 생일 때 삼십만 원씩 뭘 사줘야 한다 이랬을 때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 너무 추천드리고, 메디큐브 이번에 나온 거 초음파 라인도 하이포커스 그것도 나와가지고 그것도 추천드리고.
어, 어. 아, 그건 좋지. 너무 좋지. 음. 아, 그래. 우리끼린 너무 좋지만 남자친구들 사지 마세요.
어. 는 안 돼!
이거 거의 헤어지자 돌려봐라 급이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이제 오십만 원대.
어.
음, 오십만 원대면 사실 이제 어, 살 게 좀 많아져.
살 거 진짜 많아. 어, 어, 어. 일단 어, 저는 그냥 생각나는 게 셀린 가면은 셀린의 이 트리움프 그 로고가 들어있는 이어링 정도 딱 한 오륙십 정도 하거든요.
받고 싶은 게 많아. 어. 어, 어, 괜찮다, 괜찮다.
그 정도. 어, 그거 되게 예쁘고 파인 주얼리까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 비싸지가 않고, 브라스의 도금 finishing이지만 명품에서는 도금도 두껍게 해서 오래 써도 막 골드 안 벗겨지거든.
맞아, 맞아. 음. 오,
그런 거 한 육십만 원대 하니까 이어링이나 반지 요런 취향 중에 하나 주면 좋아할 것 같아.
오, 괜찮다. 맞아요. 그리고 오십만 원대 가면은 진짜 뭐 이것저것 살 수 있는 금액이지만 여러 개를 주는 것보다 하나의 임팩트를 줘야 되거든요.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확실한 거 하나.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어쨌든 여자들은 민트박스에 대한 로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티파니앤코 가시면 가장 입문용으로 많이 사는 팔찌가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어요.
음. 어. 어. 오.
빠밤!
아니, 근데 진짜 난 이거 찬 사람 주변에서 너무 많아요. 이게 얼만데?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제가 구매할 당시가 한 오, 육 년이 넘었으니까 저는 한 이십만 원대 주고 구매를 했어요. 삼십만 원 언더 정도? 근데 지금 요게 사십구만 원, 그러니까 거의 딱 오십만 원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실버고 티파니의 가장 그냥 대표적인 입문 팔찌로 알고 있는 love bracelet이거든요.
음. 아니, 이게 뭔데 소재가? 실버야?
근데 이게 살짝 캐주얼하고 귀여운 느낌도 있어가지고 오십만 원을 조금 넘겨도 된다 하시면 어쨌든 bracelet 중에 좀 얇은 실버 팔찌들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거 조금 찾아보시고 민트박스로 좀 이렇게 선물해보시면 받는 사람이 조금
음. 음. 아, 이것도 다른 애가 완전 러블리하는 여자들은 민트박스에 로망 있고요.
음, 없어?
난 민트박스가 아니고 나는 확실해.
아니 그러면서 아까 이 샤넬 쇼핑백 들고 오면서 역시 이러면서 왔잖아.
그리고 아니, 아니, 샤넬이 좋거든? 만약에 셀린 가방 공짜로 받을래, 샤넬 가방 공짜로 받을래 하면 샤넬 받지.
어.
왜? 더 비싸니까. 근데 내 돈으로 그걸 태우기가 싫은 거일 뿐이거든.
<laughs> 이렇게 여자친구가 티제이심 일로 가시고요.
응, 응, 응.
처음 생일이고 뭔가 오십만 원 정도로 감동을 빡 주고 싶다 하는 분들은 민트박스 이렇게 팔찌 가지고 가시면 일단 민트박스에서 나와요.
응. 오.
어쨌든 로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 백만 원대로 넘어가 볼까요?
아, 여기는
진짜 난 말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저는 받았던 것 중에 기억에 남고 좋은 게 구두요.
음.
여자 이제 구두 선물이란 의미 자체가 이제 좋은 길만 걷게 해줄게, 이런 꽃길만 걷자 이런 느낌이고, 또 구두에 막 백만 원을 태운다는 게 사실 되게 비싼 금액일 수 있는데 그만큼 내 발이 안 아팠으면 좋겠고 좋은 길을 내가 해주겠다, 약간 이런 의미가 좀 전달이 돼가지고 나 로저비비에 거 받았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았어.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디 거, 어디 거. 아, 로자비비 너무 좋아.
왜냐면 또 로저비비에가 사실 웨딩 슈즈여가지고 기본 걸 하나 딱 사줬을 때 어?
음.
다음 슈즈는 뭔가 로저비비의 웨딩 슈즈가 되려나? 약간 이런 착각?
아, 약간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어어어, 난 좋았던 것 같아. 그래서 로저비비에 슈즈 받았을 때.
오, 좋지.
그리고 비싼 만큼 진짜 아껴서 신고 좋은 날에만 신고 하다 보니까 나 그때 찍은 사진이 아직도 있는데 그 사진을 보면 아직도 행복해.
헉!
그때 그 감정이 느껴져가지고 너무 행복해.
그래.
응.
그걸 백만 원대 하면은 저는 벨트도 좋은 것 같아요.
응. 또 뭐 있지? 구두 말고? 오!
벨트 선물은 명품 입문용으로도 사기도 하니까 벨트는 그리고 많이 없거든요.
음.
어쨌든 그 브랜드에 자기네 로고를 딱 하나씩 달고 있는 디자인들이어서 가방이라던가 이런 거 좀 고민을 해보셔야겠지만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걸 달라 그러시면 가장 기본템을 주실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셀린도 괜찮고 에르메스도 사실은 벨트로 입문하시기에 금액대가 백만 원 초반이어서 괜찮아요.
음.
그래서 저는 벨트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르메스 하니까 또 그것도 생각났어요.
음.
약간 파바슈 목걸이 H?
아, 맞아.
그것도 지금 딱 백만 원 정도 하지.
파바슈도 괜찮지.
어, 그 비싸지가 않아요.
어어어.
근데 그것도 뭐 아마 브라스의 finishing이지? 그게 또 제일 중요해. 주얼리를 살 때. 주얼리에 돈을 태울 때는 바- 만약에 백만 원인데 실버인 거랑 백팔십에 골드 십팔 캐면 무조건 골드 값은 계속 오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소재가 너무 중요한 거지.
어. 어어어. 아니죠.
아, 정말?
감성이죠. 주얼리는요, 감성이에요.
아니야, 주, 여러분 주얼리는 테크예요.
주얼리의 소재를 따질 거면 종로 가야지. 왜 명품을 삽니까?
명품의 감성을 한 스푼 얻, 얻고 싶어, 우리도.
<laughs>
야! 근데 나는 파바슈는 이어링은 좀 이게, 이게 납작하지가 않고 볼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어링을 꼈을 때 되게 이질적이어가지고 난 별로였던 것 같고, 목걸이가 제일 예뻤던 것 같고, 컬러도 다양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내 또 남자친구의 이름에 H가 들어가 있다. 그리고 또 의미부여도 장난 아니잖아.
그래서 그러면 백만 원대 선물은 어찌됐든 이렇게 파바슈를 포함한 그 브랜드의 입문, 목걸이 너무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명품 벨트, 그리고 명품 구두, 요렇게까지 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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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슈즈. 음. 아, 근데 딱 받았을 때 와우 하는 건 구두 아니야?
아니, 민트 박스.
이게 만약 결혼을 약속하거나 하면은 프로포즈 링으로 뭐 받을 수도 있잖아, 다른 것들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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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약간 이제 금은 보석은 예물 쪽으로 약간 남겨두는 거고, 사십 대가 되면.
어, 어. 근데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혼해서가 아니라 이십 대 때는 진짜 거-, 저도 명품 가방, 무조건 가방이었거든요.
맞아. 가방.
근데 이게 삼십 대로 넘어오니까 약간 주얼리 테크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맞아. 보석. 맞아, 맞아. 왜냐면 가방은 어쨌든 아무리 저기 해도 유행이 타고 그 세월에 때가 묻고 하는데 보석은 그냥 보석인 거예요.
음.
골드는 골, 지금 골드값. 선물 추천 컨텐츠가 갑자기 테크 방송이 돼서 죄송합니다.
디자인들은 변하지가 않아. 어. <laughs> 이게 아니 삼십 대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삼십 대들은 일단 어느 정도의 차이가 좀 된다 하시면 한 그래도 최소한 삼십만 원 정도부터 이렇게 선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음. 맞아.
저희가 이렇게 추천해드린 거 외에도 좀 반응이 좋았었던 거 있으시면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음.
아직 많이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안 계시니까 저희가 남겨주신 분들 중에 괜찮은데 싶은 분들 있으시면 저희가 세 분 추첨해가지고 스타벅스 기프티콘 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거 상의 안 하고 그냥 하는 거야?
<laughs> 싸! 싸!
그래, 좋아, 좋아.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진짜 반응 좋았었던 거 선물 진짜 남겨주세요.
음. 음.
제가 사비로 쏘겠습니다.
와!
그럼 오늘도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